자, 에너지 흐름과 물질 순환은 생태계 내에서 일어나는 과정이야. 여기 시험 문제 무조건 세 문제 나와. 자, 여기 봐봐. 에너지의 흐름은 이렇게 알아두자. 어, 에너지 흐름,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어, 얘들아. 에너지는 보존된다는 얘기야. 이게 이제 열역학 제일 법칙인데, 에너지는 보존이 되고 사라지거나 생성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자, 일 법칙, 이 법칙이 뭐냐? 에너지 이동 방향에 대한 법칙이 있어. 열역학 이 법칙이야. 정의는 이거야. 유용한 에너지가 쓸모없는 무용한 에너지로 가서 돌아올 수 없다는 얘기야. 보통 무용한 에너지가 어떤 형태냐면 생태계에서는 열에너지 형태라고 보면 돼. 열에너지. 지금 우리가 보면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이 있지? 그 가장 근본인 에너지가 얘잖아. 어, 지구에 음, 태양복사 에너지가 가장 기본 에너지거든. 그 중에 일부를 생산자가 흡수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생산자들도 호흡이라는 걸 하잖아. 그 열에너지로 방출을 하고, 일부가 일 차 소비자나 아니면 이게 이제 고사량이라고 하거든. 스스로 죽는 것도 있어. 죽는 거 스스로 분해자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그 에너지의 일부, 봐봐. 여기서 들어오는 양이 있을 거 아니겠어? 호흡량, 섭식량, 그 다음에 고사량. 이런데 지금 들어오는 이 에너지와 이 세 개를 합치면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들어오는 에너지와 나가는 에너지. 여기도 마찬가지다. 일 차 소비자도 이게 들어온 에너지잖아. 이 에너지와 빠져나가는 에너지의 합이 이 세 개 합이 얘랑 같아야 된다. 이게 에너지 보존 법칙. 그리고 자꾸 자꾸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량이 준다. 왜? 중간에 열에너지의 손실이 있어서 그렇다. 이게 바로 에너지 이동 방향. 에너지는 절대 절대 돌아올 수 없다. 한쪽 방향으로 가서 돌아오지 않는다. 모든 에너지 근원이 빛에너지라는 거 외워. 그 다음 어, 태양의 빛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전달되는 단계가 어디라고? 생산자라는 거 명심해. 빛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그래서 무기물이 유기물로. 알겠어요? 씨오투나 누가?
물이 뭐로 바뀌는 거? 포도당으로 바뀌는 과정이 바로 요 중간에 무슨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야? 빛에너지가 들어오죠? 무슨 에너지로? 화학에너지로 전환되는 거. 알았습니까? 이게 생산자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 만들어진 화학에너지가 먹이 사슬을 따라서 각 영양계, 상위 영양단계로 에너지가 이동을 하는데 그 양은 자꾸 줄 수밖에 없다. 왜? 중간을 거치는 단계의 먹이 지위. 그러니까 이런 일 차 소비자니 이 차 소비자 이런 애들이 호흡을 통해서 손실되는 에너지도 존재하기 때문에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 총생산량이라고 하거든. 그 양이 자꾸 줄 수 있다는 걸 눈으로 보여주고 있다, 에너지는. 그러니까 먹이 피라미드에서 여러분들 이 면적에 해당되는 거 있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이 기역이 생산자임을 명심하세요. 그리고 이 면적이 뭘 의미하느냐? 개체수라든가 에너지량을 뜻해요. 알겠습니까? 위로 갈수록 에너지량은 준다라는 것들도 알고 있고, 중간중간에 뭘로 방출된다? 열에너지 방출이 돼서 실질적인 전체 에너지는 보존이 되는데 영양 단계로 올라가는 에너지 자체가 준다는 거야. 그럼 그건 손실 에너지가 분명히 존재한다. 그래서 빛에너지, 화학에너지, 열에너지 이게 뭐냐? 가장 마지막 종착 단계야. 참고로 열에너지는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하잖아. 그게 영법칙이에요. 영법칙. 고온에서 저온으로 에너지는 이동해서 돌아오려면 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지. 에너지 흐름은 뭐다? 일방적이다라고 외워라. 에너지는 일방적이다. 자, 생태 피라미드를 한번 보자. 이런 피라미드를 보면 에너지 양이라든가 개체수 혹은 생체량 등을 쭉 쌓아 올린 건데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근데 이것들과 다르게 얘만 바뀌어요. 에너지 효율만 바뀝니다. 에너지 효율은 뭐냐? 전 단계의 에너지량에서 현 단계가 보유한 에너지량을 얘들로 비율로 따져주면요, 그게 에너지 효율이거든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얘를 일 차 소비자라 하잖아. 그러면 에너지 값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이백팔십 분의 이십육 점 팔인 거야. 그러니까 이백팔십이라는 생산자 에너지 중에 이로 넘어간 건 얼마냐 이거죠. 이십육 점 팔. 다시 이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이십육 점 팔 중에 일 점 이. 그 다음에 삼 차, 마지막 삼 차 소비자는 일 점 이 분의 영 점 일 해서 위로 갈수록 효율이 높아진다라고. 저거 하나만 조심하시라고.
알았지? 에너지라든가 피라미드라든가 생체량, 물질이요. 이런 양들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조, 어, 작아지는데, 줄어드는데 에너지 효율만 늘어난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여기에 있는 양이 있어요. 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효율을 구할 수 있으면, 자, 보세요. 생산자의 효율을 적어볼게요. 생산자 효율을 어떻게 적어요? 이십만 분의 이천이에요. 알겠습니까? 전 단계 에너지량 이십만 중에 이천. 그럼 일 차 소비자는요? 이천 중에 이백. 알았어요? 또 하나, 일 차 소비자를 가만히 보세요. 요로 들어오는 양 보이죠? 요거. 요게 얼마였어요? 이백인데, 보이죠? 이게 삼십이고요. 이게 육십이고요. 이게 백십이에요. 이게 얼만데요? 이백인데. 이백과 이 셋 합친 양이 똑같다는 얘기. 에너지 보존 법칙이에요, 이게. 알았습니까? 주중에 이 차 소비자는 또 뭐냐? 이 삼십과 십, 그 다음에 여기 육, 그 다음에 여기 십사 합친 게 이거랑 같다. 이런 얘기죠. 여러분, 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따져요? 삼 차 소비자. 삼십분의 육이에요, 그냥. 알겠어요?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효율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높아지는데 중요한 건 에너지는 일방적이고 돌아올 수 없다. 그래서 에너지의 근원인 태양복사 에너지로부터 상위 영양 단계로 하고 마지막에 에너지 근원은 뭐다? 마지막에 에너지 종착역은 열에너지다. 알았어요? 그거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자, 물질의 생산과 소비. 여긴 무슨 얘기냐? 우리가 앞에서 적응이 그거 봤죠? 음엽식물, 양엽식물. 기억나요? 음엽식물은 이제 우리가 광포화점이 높았고 뭐 이런 거 배웠잖아요. 보상점이 높았고 이런 거 배웠죠. 그때 우리가 그런 말 썼어요. 호흡량이라는 거 썼고요. 그 다음에 순동화량 혹은 순생산량이라는 말 썼고요. 총동화량이라는 말 썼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보면 그래프상에도 있어요. 자, 이게 빛의 세기에 따른 세로축은 씨오투, 여기는 흡수량이 되고요. 여기는 씨오투 방출량이 됩니다. 마이너스는 방출량이고 플러스는 흡수량이라고 했을 때 식물들은 이러한 그래프를 보였어요. 이렇게 그래프를. 봐봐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뭐라 불렀다? 호흡량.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뭐? 순생산량이라고 합시다. 저기 써 있는 게 그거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끝부터 여기 아래까지 이게 총 생산량이에요. 자, 이게 식물들의 양값이에요. 그래서 총 생산량이 있다면 이건 총 동화량과 같은 말이에요. 식물이 광합성을 했을 거 아니야? 총 동화량 값은 호흡량에다가 순동화량을 합친 값과 같다. 그러니까 이들 둘을 합친 값은 얘랑 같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요, 여기에 이제 생산, 생장량 또는 뭐 생체량 이런 말이 들어오는데 봐요. 이 값을 잘 보세요. 총 생산량은 호흡량 더하기 순생산량인데 이 순생산량이 뭐가 된다? 분할이 됩니다. 여기 과정에서 보십시오. 고사량, 낙엽량, 생장량이 있는데 이건 식물 개체가 소비하는 거예요. 식물 개체가. 그러면 이게 누구냐? 이게 바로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량이 됩니다. 피식량이. 저게 누구한테 간 거니까? 일 차 소비자한테 넘어간 거잖아요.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을 구해라 그러면요, 총 생산량분의 피식량이에요. 그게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입니다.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걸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라. 그리고 뭐 이 그래프 한번 볼까요? 유기물 양은 무슨 얘기냐? 요게 뭐예요? 순생산량이죠? 요 차이가 누구라고 써 있어요? 호흡량이죠? 다시 말해서 순생산량 더하기 호흡량이 총생산량이 될 수 있고, 이게 지금 시간이 있는데 식물, 식물 군집이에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식물 군집이 초원, 관목림, 양수림, 음수림, 그 다음 뭐예요? 혼합림, 이제 혼합림 다음에 음수림에서 극상으로 떨어지잖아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이해 갔어요? 여러분, 요 단계가 어디예요? 초원이에요, 초원. 알았어요? 최고로 광합성량을 많이 하는 단계. 알았습니까? 그런 것들로, 그러니까 실제로 천이가 진행 중인 군집에서 우리는 초원이, 초본이라고 하죠. 풀들만 있을 때가 가장 광합성을 활발하게 한다. 그리고 이 초본들은 빠르게 성장을 하잖아요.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나무들은 낙엽도 있고 양수림이 있지만 굵직굵직하게 존재하지만 그 성장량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극상에 딱 도착해가지고 개체수를 비교하잖아요. 그럼 다양도 하고 종다양성도 커지고 상당히 좋지만 순생산량만큼은 그렇게 크지 않더라. 초원일 때 최고의 값을 보이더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우리는 이게 종의 다양성이 당, 상당히 많은 그, 어, 거대한 어떤 천이 과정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농경지 같은 건 특수한 경우잖아요. 농경지는 상당히 높습니다. 왜? 종의 단편하고요. 거기는 보통 인간들이 농경지 그럼 뭐를 심어요? 풀을 심는 거 아니에요. 풀. 어차피 벼도 풀 아닙니까? 그래서 얘들은 엄청나게 높은 생산량을 가져요. 알았습니까? 자, 심화 과정 여러분들 요거 잘 봤죠? 식물이 있고요. 초식동물이 있어요. 그럼 얘가 일 차 소비자잖아요. 그렇다면 이거죠. 요 피식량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식물의 총에너지량이다. 아, 저기 일 차 소비자의. 그래서 실제로 식물의 총 생산량 분의 초식동물의 에너지량, 그게 피식량, 그게 뭐가 된다? 일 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알겠습니까? 시험에 이거 잘 나와요? 요 단계 생산자하고 일 차 소비자 이거 잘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아, 물질 순환 과정 한번 들어가 봅시다. 물질 순환. 물질 순환은 탄소 순환, 질소 순환. 시험에 질소 순환 엄청 잘 나옵니다. 수연아, 알았냐? 그만 보내, 헤어져, 이씨. 자, 물질 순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에너지하고는 다르게 물질은 그 모든 계를 돌아다닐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마, 말하는 계가 생태계 중에 생물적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개체군과 개체군 사이를 모두 돌 수 있는 게 물질순환이다. 근데 거기를 일방적으로 에너지가 가는 거, 에너지 이동 과정. 그래서 마지막에 종, 종착역에 도착하는 거, 그게 가장 상위 영양 단계라고 보잖아요. 에너지의 가장 마지막 종착역이. 물질은 계속 사이클링 합니다. 사체나 이런 것들은 분해자로 분해돼서 다시 식물에게 돌아가고, 그건 다시 일 차 소비자 이 차로 돌아가고, 물질은 계속 순환한다는 걸 명심하시고요. 탄소 순환은 어디서 많이 조심해야 되느냐? 작용과 반작용이요. 여러분, 작용의 이산화탄소 순환은 뭘까요?
공기에서 식물한테 들어오는 거야. 뭐 할 때 들어와요? 씨오투 흡수량. 그죠? 얘가 광합성을 할 때 이런 현상이 생기죠. 그럼 씨오투가 공기 중으로 나가는 건 뭐예요? 반작용이잖아요. 호흡이죠. 여러분, 생산자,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삼 차 소비자 모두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호흡입니다. 그 호흡을 통해서 에너지 손실이 있지만서도 반작용해가지고 씨오투가 대기 중으로 나가는 과정. 탄소순환 중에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호흡. 모든 생산, 소비, 분해자들은 호흡을 통해 씨오투를 대기 중으로 보낼 수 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는 다시 식물이라는 하나의 영양단계로 들어갈 수 있지만 그 중에 대부분은 대기에 머물거나 물속으로 녹아 들어갑니다. 알았어요? 물속으로 들어간 탄소는 어떻게 될까요? 탄산수소 이온의 형태나, 알았어요? 탄산이온의 형태로 존재하거든요. 탄산수소 이온의 형태는 언제든 변할 수 있는 유기적 상태고요. 탄산이온 형태는요, 가끔 바닷물 속에 있는 어패류들이 있죠. 조개나 뭐 이런 애들, 아니면 어류들이 있죠. 뼈, 이런 거의 성분으로 들어갑니다. 아시겠어요? 그 성분이 뭐예요? 탄산칼슘이요. 알겠어요? 탄산이 탄산칼슘의 형태로 녹아 들어갈 수 있고, 이것들이 바닷물이 계속 쌓여서 이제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많거든요. 석회석이라는 퇴적암이나 탄산칼슘 또는 뭘로? 화석 연료로. 왜? 고사량이 있었잖아요. 생산자 죽고 일 차 소비자 죽고 그 시체들이 묶여서 고온 고압을 받게 되면 석탄도 되고 석유도 되고 메탄가스 되고 화석연료로. 알았습니까? 이것이 탄소의 순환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존재 형태 보이죠? 기권은 씨오투 기체 형태, 직권은 석회암이나 화석 연료 형태, 메탄가스, 석탄, 석유. 생물권은요, 탄수화물의 형태, 이거 뭡니까? 우리말에 어, 삼 대 영양소잖아요. 그 상태로 존재를 한다. 자, 요 과정이 그림이네요. 여기서 보시면 땅 속에 사실 탄소의 함량이 제일 많아요. 뭘로 존재한다고? 석회석이나 퇴적암이죠? 아니면 화석 연료의 형태. 그 물속에도 존재할 수 있죠. 어패류들의 껍데기, 탄산이온이나 탄산수소 이온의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로 모든 생태계, 이 과정의 생물적 요인들이 대기 중으로 공통적으로 나가는 저 형태가 뭐다? 호흡, 호흡, 호흡입니다. 간혹 화석연료를 연소시켰을 때 생성물 씨오투로 나가는 경우도 존재를 하고요. 알았지? 그리고 이 자체로, 얘들 자체로 존재하는 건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형태로 존재한다. 알겠지? 이 직권에 존재하는 건 뭐예요? 화석연료, 그 다음 뭐?
퇴적암 이런 형태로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가끔 가끔 이 삼 번, 삼 번, 삼 번에 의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 그거 물어보는 것보다는 얘를 통해서 자연재해로 온, 온난화 효과, 온실효과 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도 가끔 보여줍니다. 자, 질소순환. 실제로 질소순환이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얘는 별표처럼 꼭 외워놓으세요. 이건 질소라는 것이 얘들아 대기 중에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해. 왜 이렇게 존재하냐고? 분해되기 어려워. 그래서 실제로 모든 생명체들은 말이야 질소 원소를 섭취해야 되거든. 왜? 아미노산을 만들어야 되니까. 아니면 아미노산 형태로 섭취를 하든지. 어쨌든 간에 모든 생명체, 특히 식물 같은 경우는 단백질이 합성이 안 되면 몸 전체 물질 대사가 안 돌아가. 효소의 주성분이 단백질이라. 그럼 식물 중에 이 질소를 섭취하려면 식물은 어떤 형태로 섭취해야 되냐 이거지. 자, 이런 거야. 실제로 공기 중 질소는 질산이온이나 암모늄 이온 형태로 식물이 흡수하라 하거든. 이 물에 녹아서 들어오는 형태인데 이게 어, 뿌리옥 박터가 가장 대표적이야. 아조토박터, 뿌리옥박터라는 말을 쓰거든. 이거를 질소고정이라고 그래. 이런 유를 할 수 있는 건 콩과류 식물밖에 없어. 그러니까 콩과류 식물은 너희들이 소위 말하는 마사토 땅이라고 하는 운동장 있지? 먼지 막 펄펄 일어나는데 거기다 콩을 심어도 콩이 자란다는 얘기야. 왜? 땅 속에 영양분이 필요 없는 거거든. 공기 중에 질소를 빨아들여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얘 어디서 왔냐? 뿌리옥박터 콩. 상리공생이야. 상리공생. 알겠어? 둘이 꼭 기억해. 이 둘은 상리공생 관계다. 서로. 그 뭐 여기 위에는 뭐 공기 중에 질소가 가끔 번개가 맞아가지고, 응? 이만 볼트 방전이 돼서 공기 중에 질소 중에 일부가 질산이온으로 돼서 비, 비에 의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직접 비료를 만들어서 인간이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잖아. 뭐요? 하버법. 그쵸? 근데 우리는 생태계 생명 과정이니까 요 정도로. 알겠어요? 그 과정을 봅시다.
이 그림 잘 보세요. 너희들이 봐야 될 단계가 어떤 거냐라고 한다면 시험에 이 단계 잘 나오죠. 제가 아까 말했던 질소 고정 세균에 의해서 최초로 뭘로 바뀌었다? 암모늄 이온. 여러분 이 상태도 흡수가 됩니다. 근데 이것들이 일단 질산화 세균, 요즘에 잘 나와요. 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질산이온이 되어서도 들어가게 되는데 이 질산이온이 되는 과정은요, 탈질화 세균에 의해서 다시 공기 중으로 들어가는 바로 전 단계예요. 탈질산화 세균 잘 나와요, 시험에. 지금 제가 말한 거 있죠? 질소 고정, 암모늄 이온, 질산화 세균, 요 구리. 시험에 잘 나오는 블랭크족이야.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뭐냐? 질소 고정의 형태에서 암모늄 이온의 형태로 고정이 되고, 이것들은 다시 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질산 이온이 되고, 여기서 아질산 이온이라는 게 나와요. 어떤 책에는 아질산 이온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건 질산 이온이 되기 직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질산화 세균이 걔를 질산 이온으로 바꿔주고, 탈질산화 세균 자체가 대기 중에 질소로 일부는 내보낼 수 있다. 물질 순환 과정을 보고, 공중방전이란 거 아까 번개 맞았을 때 어, 비로 쏟아진다 이런 내용을 보여주는 거 있, 있습니다. 지금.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질소 동화작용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 동그라미 삼 번에 봅시다. 질소 동화작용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무기물 형태인 암모늄이나 질산이온 형태를 어? 아미노산 형태로 식물이 스스로 바꿔서 단백질 핵산을 만드는 과정을 질소 동화작용이라고 해요. 고분자로 끌고 가는. 알겠습니까? 여러분, 질소 고정을 통해서 어떤 이온이 먼저 나와? 암모늄 이온이 먼저다. 그 다음 질산화 세균에 의해서 질산이온이 나오는 거야. 이해가냐? 암모늄 이온, 질산화 이온 꼭 기억해라. 아휴, 정신 차려라. 에? 자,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과 물질순환. 이거 결론 내린 거야, 결론. 봐봐. 니들이 보기에도 파란 색깔은 계속 뱅글뱅글 돌고 있잖아. 빨간 색깔은 한쪽 방향 일방적으로 가고, 빨간 색이 에너지 흐름이고 파란 색깔이 물질 순환이라는 거 꼭 기억해. 그리고 들어온, 그러니까 전 단계 에너지분의 지금 현 단계의 에너지량을 따졌을 때 효율을 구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고, 모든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복사 에너지다. 아, 취약한 친구들은 뭐 지구 내부 에너지 조력에 이런 말 뚜루룩 던지는데 지구가 아니라 이거는 태양복사 에너지만 근원적으로 봐라.
아, 여기서 야, 태양은 비생물적 요인이잖아. 얘들은 생물적 요인이고, 자, 에너지는 교환이 가능하다 못하다? 가능하다. 외부 외권하고 이 생태계 생물적 요인끼리는 에너지 교환 가능해. 근데 물질은 교환이 안 돼. 알았어? 우리 지구에 있던 애가 일부, 일부가 들어올 수는 있어. 그러니까 물질의 이동이 원활치 못한다고 외워놔. 왜? 우리 지구까지 떨어지는 게 운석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외부 물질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물질의 교환이 어, 녹록치 못하다라고 알아두면 돼. 자, 생태계 평형. 이거는 니들 통합과학 시간에 엄청 봤지. 그지? 여기 보시면 어떤 것이 일시적인 증가를 보일지 몰라. 뭐 생산자가, 실제로 생산자가 일시적으로 증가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 알았냐? 실제로 초식동물 있지. 개들이 많거든. 초식동물이 유입이 됐다, 이입이 됐다든가, 아니면 얘들이 뭐 어떤 그 생식기관을 거쳐서 엄청난 양으로 늘었다든가, 알았냐? 그렇게 되었을 때 바로 밑에 있는 생산자들은 확 줄고 바로 위에 있는 포식자 수는 확 늘어. 근데 이게 그냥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야. 이 포식자들이 확 느니까 이제 일 차 소비자가 확 줄 거 아니겠냐? 그럼 그에 따라 생산자가 늘어나겠지. 먹이, 먹이를 먹는 놈이 없으니까. 근데 문제는 일 차 소비자가 확 줄면 이 차 소비자가 확 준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온다 이거지. 이걸 지구 자정이라고. 지구 스스로가 자정한다. 이게 바로 회복 과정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알겠습니까? 순서대로 잘 봐두세요. 항상 기준은 누구냐? 원인이야. 일 차 소비자애들이 기준. 알겠어요? 다음에 이것도 뭐 무분별한 유입, 뭐 카이바브 고원, 이것도 인간이 관여를 한 거야. 인간이 관여를 해서 늑대를 쫓아내다 보니 사슴의 숫자가 삼만 마리를 넘어가고, 이제 그러다 보니 다른 뭐 토, 뭐 토양 같은 것들 뿌리채 다 처먹게 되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뭐가 커진 거냐? 환경 저항이 커졌다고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알았지? 환경 저항이 커져서 스스로 개체수가 조절이 안 돼. 그러다 보니 늑대를 놓주니까 생태계가 다시 안정화되어 들어오더라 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가장 팩트적인 사실이야, 이건. 그 다음 됐고.